아, 백일홍이 이쁘게 피었죠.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오 분. 아침에 요즘은 해가 조금 늦게 뜹니다. 요즘은 한 사십오 분? 우리 동네는 사십오 분 정도 돼야 해가 뜨는데, 아침에 우리 동네 앞에, 우리 집 앞에 바로 백일홍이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. 백일홍은 꽃이 백 일 동안 피어 있다 해서 백일홍인데, 또 아침에 매미 소리도 들리고 새 소리도 들리고 참 좋습니다. 시골은 뭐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너무 조용하죠. 그냥 뭐 한적하죠. 여기 우리 동네는 평균 나이가 칠십오 세, 팔십 세, 칠십오 세 정도 넘을 것 같은데, 젊은 사람은 제, 제가 조금 뭐 제로 육십 대 다 돼가지만은 조금 <laughs> 여기 동네 평균으로 따지면 청년이죠, 청년. 그래서 백일홍 보면서 하루 시작합니다. 오늘도 무더운 여름 어떻게 잘 견뎌내야 되겠죠. 건너편은 꽃지밭도 있고 뭐 하여튼 시골 아침 풍경은 이렇습니다.